천칠십사 번째입니다. 절대 동업하지 마라. 저 두 친구 얼마 전까지는 화기애애하더니 요새는 어째 살기등등하지? 처음에는 함께 일하자고 손잡더니 좀 잘 된다 했더니 계급투쟁, 돈싸움에 바쁘다더군. 맞는 말인 건지 어느 외국이 퍼뜨린 말인지 몰라도 우리나라 사람끼리는 동업하지 말라는 말이 있다. 서로의 장점을 믿고 시작했던 동업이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못 되면 못 되는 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갈등과 오해 너비가 커지게 된다는 얘기. 심지어 외국 나가서도 함께 뭉쳐 살지 말고 적당히 떨어져 살란 말까지 회자될 정도. 특히 난 이 말에 동의하는 게 직접 체험해봐서 안다. 어제까지 절친처럼 굴다 하루아침에 등 돌린 사례를 여러 차례 봐서 하는 말이다. 어째서 그런 걸까? 저 두 친구 얼마 전까지는 화기애애하더니 요샌 어째 살기 등등하지? 처음에는 함께 일하자고 손잡더니 좀 잘 된다 했더니 계급투쟁, 돈싸움에 바쁘다더군.